마스크를 벗어주세요. 박태환 선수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딸 때 막 보고서 와, 나 국가대표 되고 싶어 막 이랬잖아.
네.
정재훈 선배님은 금메달 딸 때 감독님이 보고서 와, 나 국가대표 돼서 금메달 따고 싶다 했었던 선배님이죠.
와.
1세대, 1세대.
1세대.
자, 그리고 감독님이 2세대고 감독님이 올림픽 가고 막 세계대회에서 메달 딸 때 박태준 선수가 여러분처럼 초등학교여가지고 보고서 또 좋아해줬었었어. 그래서 박태준 선수는 3세대야.
1, 2, 3세대가 다 모였어요.
1, 2, 3, 4세대까지.
아, 4세대. 아. 4.
4세대가 다 모여있는 거야.
와, 다 모여있어.
부담감이.